지금 하시라고 <laughs> 강추해요. <laughs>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노사 갈등을 해결하고 세금을 줄이는 대신 근로자가 이제 회사에 애사심을 갖고 계속 근무할 수 있도록 나라에서 이제 지원을 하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로자랑 회사랑 모두 윈윈하는 제도이다. 그리고 또 지금은 연말이잖아요. 지금부터 이제 설립을 준비하셔서 내년 설 명절 때 복지기금으로 명절 선물을 지급하시는 게 어떠실까. 저는 빨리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회사가 비용 처리하는 데는 일정 조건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내근로복지기금을 활용하시게 되면 조건이 상관없이 목적이 명확하잖아요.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출연하는 모든 금액이 비용 처리가 된다는 거고요. 비용 처리가 된다는 것은 회사의 세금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근로자의 복지를 위해서 원래 썼던, 근로자에게 현금을 지급했던, 근로소득이 과세됐던, 회사가 또 4대 보험을 절반 내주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줄어들 수가 있다. 회사가 부담이 덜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비용 처리도 되고 회사의 4대 보험, 회사 부담분에 대한 부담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